기역부터 보자. RS의 길이는, 자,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 나와 있기 때문에 사인 법칙으로 2R 사인 A 할 수 있고, PQ의 길이도 마찬가지. 커다란 원의 반지름의 길이 나와 있으니까 2R 사인 A. 그럼 기역은 해결되지? 니은 보자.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래. 삼각형이 좀 생뚱맞은 곳에 있는데 이 삼각형에 대해서 알고 있는 거 다 찾아볼까? 요 길이 알 것 같아. 커다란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3이고 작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2니까 요 길이는 1이야. 그리고 또 여기도 알 수 있겠다. 여기. 작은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2니까 여기 2야. 그럼 이제 뭐만 알아내면 돼? 요 사이에 끼인 각, 요 사인 값만 알면 삼각형의 넓이가 나오지. 그런데 여기 보니까 O1U의 길이, O1U면 요 길인데, 야, 이거 얘가 왜 여기 나왔을까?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요 각의 사인 값인데 이 길이가 대체 왜 나왔을까? 그럼 왠지 요거를 한 변으로 하는 삼각형을 그려보고 싶다. 이렇게 삼각형을 그려봤더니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여긴데 왠지 어디랑 똑같을 것 같아? 여기 똑같을 것 같지 않아? 아직은 추측일 뿐인데 여기 직각이니까 여기도 직각인 것 같고 여기도 직각이고 또 여기가 이제 작은 삼각형에서의 각이랑 큰 삼각형에서 요 각이 지금 일치하고 있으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그 이유를 정확하게 찾아보자. 우리가 기역에서 요거 대 요거가 2대 3이라고 했거든. 같은 방법으로 작은 삼각형의 요 길이하고 큰 삼각형의 요 길이가 마찬가지로 2대 3이야. 또 이거 대 이거도 2대 3이야. 그러면 두 삼각형이 닮음이거든. 그러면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평행해. 두 삼각형이 닮음이니까 요각이랑 요각이 같고 동위각의 크기 같으면 요거 두 개 평행한 거지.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중학교 때 배웠던 방법으로도 할 수 있는데 접선과 현이 이루는 각, 요 각의 크기가 요거하고 같고 또 큰 원에서 보면 요거하고 같거든. 그래서 동위각의 크기 같으니까 얘네 둘이 평행하다라고 할 수도 있어. 어쨌든 여기가 직각이니까 여기도 직각이야. 우리가 구하고 싶은 각을 동그라미라고 할게.
그리고 여기를 x라고 하자. 그러면 이 동그라미랑 x를 더했을 때 90도지. 이제 큰 삼각형을 봐봐. 여기 90도고 여기가 x야. 그러면 여기는 더해서 90도가 되려면 동그라미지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사인 동그라미 요거였잖아. 근데 요 커다란 삼각형에서 사인 동그라미를 구해도 되겠지. 자, 사인은 요거 분의 요거니까 뭐 분의 뭐? O1U 분의, 자, 요 길이는 뭐지? 요 길이 큰 원의 반지름이니까 3이지. 그러면 자, 우리가 요 삼각형의 넓이 궁금한 거야. 요 길이 1, 요 길이 2, 그 다음 여기 사인 값 알고 있으니까 넓이 구해봐. 디귿으로 가자. O1B 제곱, O1B 요거의 제곱 빼기 5. 근데 이 5가 좀 수상하다. 이거랑 이거 제곱해서 더한 게 5네. 그러면 얘를 길이를 이렇게 놔보자. C, A, B 이렇게 놓으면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인 거네. 요 분자가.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모양인데 코사인 법칙에서 이항을 하면 여기 이렇게 오잖아. 근데 그거랑 부호가 반대지? 이렇게. 자, 얘가 뭐랑 똑같아? 코사인 어디? C제곱 빼기 A제곱 빼기 B제곱 했으니까 이 C하고 반대쪽 요 각을 나타내야지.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하자. 그러면 요게 코사인 동그라미. 굉장한 발견을 한 거다. 이제 얘가 C고 C제곱이고 A가 2, B가 1이니까 요 모양 나왔고, 또 A가 2, B가 1이니까 여기 4도 나왔네. 그러면 근데 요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요 괄호 안에 있는 게 마이너스 코사인 동그라미지? 근데 어차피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없애줘도 되지. 그래서 얘가 코사인 제곱 동그라미야. 얘도 보자. O2T. O2T가 요 변의 길이네. 여기에서 10을 뺐어. 요 길이는 1이고, 오, 요 길이가 큰 원의 반지름 3이잖아.
그럼 이것도 똑같은 방법으로 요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 빼기 요거 제곱 한 개 이거고, 또 요거 2ab 한 개 2 곱하기 3 곱하기 1 하면 6 나오지. 그러면 아까 했던 거랑 똑같아. 요게 바로 코사인 어디? 요거하고 반대쪽에 있는 각이니까 여기 코사인 여기인데, 어차피 요 코사인 값이랑 요 코사인 값이랑 절대값이 똑같지. 우리가 어차피 제곱을 할 거기 때문에 부호는 신경 안 써도 되거든. 그래서 여기를 x라고 한 다음에 얘를 그냥 코사인 x라고 해도 상관없는 거야. 제곱할 거니까. 그래서 코사인 제곱 x. 그리고 여기가 직각이었잖아. 확대해볼까? 여기가 직각이니까 코사인 x 이거는 뭐랑 똑같아? 사인 동그라미 이거하고 똑같아. 그래서 얘가 사인 제곱 동그라미랑 똑같으니까 코사인 제곱 동그라미하고 사인 제곱 동그라미하고 더하면 1이 되지.